시점은 2020년 6월로 코로나가 전세계를 강타하던 시기. 재난지원금이란 이름으로 지출된 지역화폐 효과에 대해 당시 이재명 도지사가 설명을 합니다.
동네 골목이나 뭐 전통시장이나 가보신 분들은 직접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제일 중요한 현장의 변화고, 대개 시장에서는 대목보다 낫다. 명절.
대목보다 낫다.
실제 이제 경제 통계를 보면 BC카드에서 통계를 냈는데 지금 8주간, 그러니까 경기도가 지급하고 그다음에 정부가 지급하고 첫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했다가 다시 이제 더 증가한 상태인데, 네, 재난지원금을 받는 가맹점, 재난지원금을 못 받는 가맹점, 요거 두 개를 비교를 해보니까 재난지원금을 받는 가맹점은 작년 대비 매출의 40% 정도, 이렇게 작년 대비해서
한 번 더 점프했군요. 네. 그러니까 작년과 비교해서 전달과 비교하는
방송일 기준 2020년 6월 19일 BC카드 매출의 작년이란 코로나 이전의 2019년 매출을 말하는 것으로 이 정책으로 평상시 동기간 매출보다 코로나 중임에도 40% 늘었다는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게 아니라, 야,
전달 아니고요. 네, 증가를 했고 평균적으로 가맹점 중에서 재난기본소득 또는 재난지원금을 못 쓰는 업체는 여전히 91% 선, 작년 대비 약 50 차이 나는 거죠.
대단하네요. 작년에. 그러면 못 쓰는 업체하고 평균적으로 그것도.
네, 8주 평균.
이야, 대단한 효과네, 진짜.
만약에 이 돈을 자영업자들한테 이렇게 현금으로 줬다면 이제 그걸로 끝이죠. 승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데 국민들한테 들여서 소비를 하니까 이제 2차 매출은 100% 일어난 거고, 매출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지역화폐로 일정 기간 내에 쓰도록 강제했기 때문에 직접 효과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거죠. 한 3분의 2 이상을 이제 다 썼는데 지금부터 살짝 꺾이는가 봐요. 왜냐하면 이제 거의 다 뭐 상당 썼기 때문에 13조 정도를 써가지고 전국에서 온 동네가 들썩거릴 만큼 두 달 정도 효과가 있었다면 사실은 기존의 어떤 경제정책 지출보다 효과가 큰 게 100% 확실하죠.
그렇죠.
재난지원금은 단순한 현금이 아니었습니다. 자영업자의 매출을 살리고 지역 경제를 순환시키는 자극제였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재난지원금의 효과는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 여기서 그칠 게 아니다. 기본소득으로 나가자. 지난번 나오셨을 때 이야기도 하긴 하셨습니다만은 그때는 기본소득이 본격적으로 키워드로 등장하기 전이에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기성세대한테 그냥 돈 준다는 건 모럴 해저드라고, 일도 안 하는데 돈을 주면 어떡해. 혹은 그냥 돈을 주면 일을 안 하지. 이런 기존의 근로윤리 같은 게 있어요. 그걸로 평생 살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뒤엎어야 하는 일이라 쉽지가 않은 일이다.
제가 기본소득을 과거에 주장할 때는 이 소위 보수 야당들로부터 공격을 받았어요. 복지 포퓰리스트라고.
네.
근데 최근에는 우군 진영에서 더 집중적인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보수 야당들이 이제 저를 복지 포퓰리스트로 몰다가 제가 이게 복지 지출이 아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수요가 소멸하는 시대에 수요를 보강해서 공급과 수요가 같이 굴러가게 하는 경제정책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실제로 이번에 그 증명이 된 거잖아요.
이해를 돕기 위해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의 소득은 상위 20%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를 움직이는 동력은 소수의 부가 아니라 다수의 소비입니다. 문제는 소득 하위 30%는 소비 여력이 현저히 낮다는 것. 쉽게 말해 내가 자영업자라면 내 고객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실제로 내 주변 인구의 20, 30%에 불과합니다.
그나마도 지갑이 가벼운 사람은 내 물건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습니다. 이건 수요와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수요가 사라진 사회에 가까운 구조적 위기라는 말입니다.
그래 놓으니까 이제 보수 야당들이 아 이거 좋네. 그러니까 이 복지국가 주장하시는 분 중에 일부는 갑자기 걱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좀 복지가 줄어들까 봐.
복지가 줄어들까 봐. 네.
근데 보수 이제 우파 진영의 주장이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건 증세는 안 된다.
네.
현재 있는 재원을 가지고 이걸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복지를 폐지하든지 통폐합해야 된다.
복지 있던 거 다 합쳐서 일로 때려 부으면 되겠네.
네, 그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주장해서 환영하는 것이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진보 진영의 일각에서는 증세해서 새로운 재원을 만든다는 고민은 저항이 심해서 못할 거라고 보고 있는 재원을 어떻게 쓸 거냐.
그렇죠.
더 가난하고 더 어려운데 몰아줘야 된다.
다 설명을 해드리자면 돈을 어떻게 마련하잖아요. 진보 진영에서는 이거는 복지를 줄이는 일이다. 그러므로 그렇게 가면 안 되고 근로보험이라든가 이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예요. 지금 진보 진영이 오히려 선별복지에 가까운 주장을 하는 셈이 됐고 그 돈을 다 골고루 나눠줄 게 아니라 취약계층에 집중적으로 줘야지 무슨 소리냐. 복지로 접근하는 기본 소득의 개념을 계속 고수하는 것이고 이 개념이 나오자 복지를 거기다 엎으면 그러면 이게 경제정책이 되는 거야? 복지를 없애고 경제정책으로 갈 수 있네? 그래서 보수는 환영하고 그 중간에서 욕을 먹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단점만 뽑으면 양쪽으로부터 다 욕을 먹는 거고, 네, 근데 장점만 뽑으면 양쪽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그렇게 욕먹고 계시죠?
제가 양쪽으로부터 욕 먹을 짓 안 하죠.
<laughs> 일단 먹고는 있어요 이미.
<laughs> 그럼 정치는 이제 현장이고 실적이 중요하거든요. 국민의 지지를 획득해야 되고 국민의 지지를 획득하려면 실적을 내야 되는데 그러려면 실행 가능한 정책을 내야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욕할 줄 이미 알고, 네, 제가 준비성이 꽤 있습니다.
이미 알고. 그리고 욕먹는 건 익숙하시잖아요.
뭐 욕 먹는 거는 별로 뭐. <laughs> 네.
재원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거죠.
재원 대책.
복지 정책의 측면만 강조를 하면 보수 우파들이 절대 이 정책을 받지 않습니다.
네.
새로운 측면을 보여준 거죠. 이거는 당신들이 좋아하는 경제 정책이다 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누구는 세금을 안 내니까 세금으로 나눠주는 건 부당하다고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그 누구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고 퇴근길에 치킨 한 마리를 사서 집에 가고 마트에서 고추장과 된장을 산다면 그 모든 순간에 이미 세금은 부과되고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유류세, 주세, 환경세. 그래서 지역화폐는 공급자 입장에서 돈을 돌고 돌게 하여 승수효과를 가져오는 경제정책이라 설명하는 것입니다. 직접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아도 국민은 국가 시스템을 유지하는 소비자입니다.
맞네. 여기까지 온 거예요.
네. 네.
일단 물었어요.
네.
일단 물었는데 근데 이거를 <laughs> 물었어요.
<laughs> 물었어요.
이제 물고 이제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게 좋긴 한데 돈 낼 생각하니까 기존 복지를 통폐합하고 그러면 정부의 업무가 줄어드니까 작은 정부 구현이 가능하고 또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증세하지 말고 기존 복지를 없애서 하자라고 이제 반쯤 문 거죠.
네.
그럼 이제 소위 이제 좌파 복지 확대론자들은 이미 이걸 주장하던 건데 이상하게 적용할 것 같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주장을 만드는 거죠.
이름만 딴 이상한 걸 만들어 버릴까 봐.
예를 들면 오세훈 같은 분이죠.
예. 예.
안심소득 뭐 이러면서 복지를 확 이렇게 몰아주자, 못 사는 사람들한테 뭐 그럴듯하긴 한데 불가능하죠.
예. 예.
우리 사회가 너무 저부담 저복지 사회다.
OECD 평균 반밖에 안 된다.
네.
GDP의 11%를 복지지 11%밖에 안 되는데 OECD 평균이 22%거든요.
대비 복지 지출이.
어차피 늘려가야 돼요. 그냥 기존의 복지를 없애서 하자는 게 아니고 증세를 해서 부담을 늘려가면서 기본소득을 해야 되는데 당장 하자 그러면은 조세 저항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냐. 백문이 불여일견이요, 백견이 불여일촉이라. 사람들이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미 탁 쓰니까 있어서 이럴 땐 뭘 해야 되냐면 맛을 보여드려야 돼요. 먹어봐야 맛을 아는 거죠.
<laughs> 맛을 보여야 네.
아, 이거 맛있네. 그래야 이제 새로운 이제 시도를 하게 되는데 이번 재난 기본소득을 제가 기본소득 형태로 끝까지 우긴 이유가 거기 있어요. 맛을 한번 보자. 맛있네. 효과 있네. 이렇게 된 거고.
13조가 움직이자 경제가 움직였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기본소득으로 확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가 진짜 싸움의 시작이었죠. 이재명 대통령은 예전 연설에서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도둑이 많다. 이런 걸 국가 시스템이 정확하게 잡아내면 그곳에서도 많은 재원이 확보가 된다는 취지였죠. 지난 영상의 성남시장 시절에도 이번 영상의 5년 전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현대사회의 소득은 첨단 기술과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점점 더 소수의 꼭대기로 쏠리고 있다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직업은 조용히 사라져갑니다. 저커버그와 빌 게이츠가 말하는 기본소득 역시 바로 이 구조적 불균형을 해결하려는 노력이고, 하위 소득 구조가 무너지면 소비자는 사라지고 결국 기업도 고객을 잃기 때문이란 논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